우리 교회가 또 한국 교회가 감당해야 할 최우선 순위의 몫은 영혼 구원입니다. 새생명 축제 태신자 작전 카드 할 때, 6개월 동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온전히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능력과 기적과 표적과 치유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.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이름을 선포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생명의 구세주를 만나고 영원한 처소를 예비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
그분이 그렇게 여러분들을 기다리셨습니다.
예수님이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일어서시면 됩니다.
이 좋은 예수를 내가 왜 몰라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사시겠습니까?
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여러분들을 초청했고 불렀습니다.
지난 우리 한 주간 새생명 축제에 새로운 영혼들이 주님 앞에 결심하고 새 생명을 얻는 은혜를 받았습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립니다. 아멘. 한국교회 복음의 능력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보통이 아닌 것입니다. 이것은 경천동지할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. 놀라운 영광입니다. 놀라운 사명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일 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평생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.
There's an influence here that is global that's being recognized today.
It's so good to see that this book has been translated into the Korean language. I congratulate Korea with this translation.
I would like to congratulate you and Sarang Church for the Korean translation of Anti-Revolutionaire Staatkunde.
반혁명 국가학이 번역되어 헌정된 것은 높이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.
아브라함 카이퍼는 전 세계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분이십니다.
아브라함 카이퍼 같은 선각자가 우리에게는 아주 정말 좋은 롤 모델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우리가 통일, 통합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뤄서 한반도가 온전한 치유가 되는 그날입니다.
이 책이 대한민국이 제사장 국가로 또 축복의 플랫폼으로 세계를 살리는 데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. 돌이켜보면 올해는 참 봄부터 많은 사역들을 감당해 왔습니다. 오늘까지 오게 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하나, 둘, 셋.